네, 1987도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올해 행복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연희 역을 맡은 김태리입니다. <laughs> 무대 인사로 지방도 처음인데다가 이렇게 부산이란 아주 멋진 도시에 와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또 오늘 1월 14일 박종철 열사님 기일이라고 해서 또 이런 의미 깊은 날 또 1987이란 영화로 관객분들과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저는 서울에서 자라서 서울에서 쭉 있었는데요. 그래서 광화문에 나갔었어요. 부산 시민분들은 어디로 또 나가셨겠죠. 우리 영화 30년 전에 시민들, 국민들 광장으로 나가게 만들었던 사건들을 담은 이야기입니다. 근데 저는 그게 그들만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우리 영화 그리고 그것이 우리들한테 어떻게 왔는지 아주 잘 담긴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좋게 보셨으면은 어디 주변에다가 많이 많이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고요. 아직 볼 분들이 많이 남아있거든요. <laughs> 추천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음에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
네, 영화에서 윤 기자 역을 맡은 이희준입니다.